이렇게 보내면 상대방의 예측은 완전히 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자의 내용에는 나는 잘 극복했으면 하는 마음이라는 충족과 더 이상 붙잡지 않겠다는 불충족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상대방에게는 불완전 충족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 가치와 신뢰감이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리쉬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던 영상이 있습니다. 시간을 갖자라는 말의 의미라는 영상인데요. 먼저 올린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사랑하고 있는 상대방에게 여전히 감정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시간을 갖자라는 말을 들으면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좋지 않은 상황임에는 틀림이 없지만 시간을 갖자라는 건 상대방도 우리와 이별을 했을 때 본인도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아직은 본인의 감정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은 것 같고 그래서 본인도 본인의 마음을 모르겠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이대로 간다면 정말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이별의 상황이 올까봐 내뱉은 말인 경우가 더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기적인 말인 것도 맞습니다. 본인이 나쁜 사람이 되기 싫어서 우리가 먼저 이별을 말해주기를 원해서 그런 케이스들도 있지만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본인의 이야기를 남기고 물어봐 주셨다는 건 그만큼 비슷한 상황이 많았다는 건데요. 중요한 건 지금 현재는 우리와 상대방이 연애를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잦은 다툼이 발생했다거나 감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 연애가 스트레스를 받는 관계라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대방의 스트레스를 낮춰주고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이 가장 문제를 현명하게 풀어나가는 방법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갖자는 말과 그 시간이 불안하게 느껴져서 상대방에게 내가 달라지겠다, 내가 더 잘하겠다, 우리 대화로 풀어보자, 이렇게 완전히 헤어지지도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자세를 보이게 됩니다. 이건 방금 밥을 먹고 배가 부른 사람에게 억지로 더 먹을 것을 강요하는 것과 같고, 방금 잠을 푹 자고 일어난 사람에게 더 잠을 자라고 강제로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과 비슷한 거죠. 식욕과 수면 욕구도 과충족이 발생하면 더 원하지 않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지 궁금하실 건데요. 먼저 상대방과 시간을 갖기로 한 그 시간 동안은 서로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간중간 불안감과 초조함 때문에 또 연락해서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면 상대방에게는 우리의 빈자리를 느낄 틈도 없고 둘의 관계는 개선이 될 수 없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우리는 더 가치가 낮은 사람으로 인식이 됩니다. 만약 시간을 갖기로 한 그 시간을 연락 없이 잘 흘려보냈는데도 상대방이 이별을 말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갖는 동안 나도 많은 생각을 해봤고 나는 우리가 지금 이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그래도 헤어지는 걸 원한다면 그 결정에 존중해주는 게 너에 대한 예의인 것 같아. 신중하고 어려운 결정이었다고 생각해. 이제는 잘 지내길 바랄게. 이렇게 보내면 상대방의 예측은 완전히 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자의 내용에는 나는 잘 극복했으면 하는 마음이라는 충족과 더 이상 붙잡지 않겠다는 불충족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상대방에게는 불완전 충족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 가치와 신뢰감이 떨어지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갖는 동안에도 우리가 떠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도권이 상대방에게 있었지만 이제는 그 선택을 본인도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비로소 이별을 실감하게 되고 이제는 우리와의 관계를 통한 스트레스는 받을 일이 없습니다. 후회는 이 이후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간을 갖자라는 말에 우리가 너무 휘둘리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랑하는 세상의 연인들에게는 분명히 이런 위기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 위기를 현명하게 극복해 나간다면 둘의 사이는 더욱 견고한 사이가 될 것입니다. 달라진 모습은 장문의 문자나 매달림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닌 행동으로 느껴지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가치가 낮았다면 시간을 갖자가 아닌 우리 헤어지자 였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행복해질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든 오늘 하루도 잘 견뎌내주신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체리쉬였습니다.